굿모닝
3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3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아사가 그의 조상 다윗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열왕기상 15장 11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은 르호보암 다음으로 아비암이 왕이 되었고 그 아비암을 이어서 왕이 된 아사 왕에 대한 말씀입니다. 참으로 감사한 것은 오늘 아사가 왕이 되었는데 자신의 아버지나 할아버지의 길로 가지 않고 그의 조상 다윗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길이라고 다 똑같은 길이 아닙니다. 길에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입니다. 신명기 30장 15절에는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생명의 길로 걸어가는 자는 그 길이 좁고 찾는 이가 적지만 복이 있고, 사망의 길은 그 길이 넓고 찾는 이가 많지만 그 끝에는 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우리들이 응당 가야 할 길, 걸어내야 할 길은 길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사실 우리는 생명의 길이 아닌 사망의 길이 뭔가 있어 보이고 좋아 보일 것 같아 기웃거릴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오늘 혹 생명의 길처럼 포장되어 있는 사망의 길을 걷고 있다면 왔던 길을 다시 돌아가야 할지언정 돌이켜 다시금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생명의 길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목요일 아침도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이꿀보다 더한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왕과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다윗의 길로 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않은 모습처럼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의 은혜를 입고 이제 생명의 길을 걸어내야 하는 존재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세상의 길로, 사망의 길로 나아갈 때가 많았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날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신 은혜와 그 사랑을 잊지 않고 날마다 주님이 주시는 생명의 길로 나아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아직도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해 고통 중인 환우들이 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덮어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전쟁으로 인하여 수많은 노약자들이 주님 희생을 당하고 있습니다. 하루속히 전쟁이 그쳐지게 하시고 평화의 소리가 들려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늘 언제나 생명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